남자들의 주부생활 이진호 셰프입니다. 오늘의 요리는요, 바로 골뱅이 무침입니다.
Leaving this place, the sun's about to break. You're riding shotgun. The feeling we chase, I'm wide awake. Take me away now. 'Cause I, I won't go down the same old path again now. No, I've been running out of air, so let me catch my
네, 오늘의 요리는요, 아주 의미심장한 요리입니다. 왜냐면 제가 열네 살 때 제가 처음 주방에 들어가서 했던 요리가 바로 골뱅이 무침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 재료들을 보시면 이 재료들은 특제 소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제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몇 년간의 노하우를 제가 아주 추스리고, 그리고 집에서도 좀 살짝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한 번에 딱 만들 수 있는 그런 레시피를 제가 가져왔습니다. 한번 보시면요, 지금 사과도 들어있고요, 그리고 귤도 두 개 들어있어요. 근데 귤이 없으시면 오렌지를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국내산 고춧가루가 제일 좋아요. 그리고 색깔도 되게 좋고, 너무 매운 고춧가루 말고 살짝 한 중간 맛 정도, 네, 그 정도 고춧가루면 좋을 것 같고요. 겨자 소스가 없으시면 허니 머스타드 소스를 쓰셔도 되는데 연겨자 소스라고 있어요. 그런 걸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보시면 여기 올리브유도 들어가고요, 간장, 그리고 식초, 그리고 소금, 그리고 물엿이나 조리당, 요리당, 물엿 아니면 올리고당, 그리고 다진 마늘 반 큰술, 그리고 청양고추 한 개, 그리고 오늘의 특별 재료죠, 미원입니다. 네, 미원 반 큰술. 네, 그래서 제가 특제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거 보시면 육수거든요. 여기는 멸치 육수예요. 제가 멸치를 한 이십 마리 정도를 끓는 물에 넣고 한 삼십 분 정도 은은하게 끓여서 멸치 육수를 만들어 왔는데, 멸치 육수가 없으시면 어묵 국물, 아니면 닭육수, 뭐 쇠고기 국물, 냉면 육수, 아니면 요런 거라도, 네, 요런 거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재료들을 손질하는데, 과일 먼저 저희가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업장에서는 오렌지를 넣어요. 오렌지를 넣는데 오렌지가 지금 없습니다. 네, 오렌지 같은 게, 이런 과일 같은 게 비싸다고 생각하시면 오렌지 주스를 대신 사용하셔도 됩니다. 한 반 컵 정도 넣으시면 되겠죠. 요렇게 귤을 지금 깠고요. 그래서 요거는 믹서기에 잘 갈리도록 그냥 잘 썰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귤 됐고요. 그 다음에 사과. 자, 사 등분 해가지고 이 안에 씨, 씨 부분을 제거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껍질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네, 사과가 없으신 분들은 배를 같이 갈으셔도 됩니다. 좀 잘게 썰어줘요. 믹서기에 잘 갈리도록. 네, 그리고 청양고추 잘게 썰어줍니다. 넣으시고요. 그리고 레시피상으로는 멸치 육수가 두 컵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먼저 한 컵을 넣겠습니다. 네, 한 컵 넣고 그 다음에 믹서기로 다진 마늘 넣고요. 그리고 올리고당이나 아니면 물엿이나 요리당 넣으시고, 그리고 소금 한 작은술, 미원 반 작은술, 설탕 반 컵, 고춧가루 한 컵, 올리브유 백 밀리리터, 그리고 간장 반 컵, 식초 반 컵. 여기서 블렌드로 한 번 더 갈아주죠. 자, 보시면 좀 묽죠? 오, 오, 맛있어. 근데 여기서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게 되게 묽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냉장고에 보관을 하시면 숙성이 돼요. 숙성이 되고 이 고춧가루가 모든 수분을 다 흡수를 해가지고 고추장 같이 됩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상태에서 약간 묽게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 멸치 육수를 한 반 컵 정도 더 넣을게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살살 섞어주겠습니다. 요 뭐 허니 마스타드 소스 아니면 연겨자 한 세 작은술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저희는 이거 매장에서 사용할 때는 이거를 이 소스를 한 일주일도 숙성시킬 때도 있고요. 빠르게는 하루 정도 숙성을 시키면 벌써 굉장히 되직해져요. 그러면 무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미원이 완전 녹아야 되거든요. 미원의 맛이 전혀 느껴지지 않게 완전 녹으려면 숙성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 살짝씩 조금씩 걸쭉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냉장고에 넣겠습니다. 재료를 준비하는데요. 일단은 이 면이 오래 걸리겠죠. 삶는데 물을 끓여주시고 동골뱅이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이거 캔은 어떻게 처리하냐면요, 요 캔 딱에 여기다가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꾸기세요. 네, 꾸기면 안 빠지죠? 네, 그러면 손 다칠 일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놓으시고 가지고 요거를 일단 물이 끓는 동안 반으로 썰어 줄게요. 너무 잘게 쓰면 좀 씹는 맛이 없기 때문에 한 반 정도 크기로 써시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야채를 좀 손질해 줄게요. 요거는 씨를 제거한 오이예요. 길쭉하게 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오이 한 사분의 일 개 정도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거고요. 네, 씨를 제거하는 이유는 야채 믹스에서 물이 안 생기도록 네, 씨를 좀 제거하는 거고요. 파도 얇게 썹니다. 파 넣고요. 네, 이제 물이 끓었네요. 물이 끓으면 소면 두 개 정도. 자, 풀을 때 이거를 한 번에 딱 넣으면 안 되고 이거를 사 이렇게 무지개처럼 이 분 이십 초 스타트 꾹 눌러주시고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 네. 자, 면을 맨 처음에는 살살 이렇게 그냥 저어주면 돼요. 서로 엉키지 않게, 덩어리지지 않게. 저는 깻잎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깻잎을 좀 많이 넣으라고. 그 다음에 반 썰고 겹쳐서 좀 굵직하게 이렇게 쓰셔도 돼요. 네, 깻잎을 엄청 좋아합니다, 제가. 적양배추도 좋고 적양파도 좋고요. 네, 살짝 장식으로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살짝 보라색이 돌게. 청상추도 한 요거는 좀 큼직하게 이렇게 큼직하게 썰어주시고, 그 다음에 적상추도 한 네 개 정도 겹친 다음에 조금 큼직하게 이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국수 다 돼가요? 네, 시간이 울렸습니다. 끄시고 불 끄시고 걸러내주세요. 찬물에 한번 헹궈주시고 물기를 이렇게 빼주세요. 최대한 빼주시고, 네, 쪽파 한 두 개 정도, 요건 장식으로 쓸 거니까 뿌리 부분만 좀 제거를 해주시고요. 얇게 써시면 됩니다. 길쭉하게. 네, 레몬은 한 두 피스 정도, 두 조각 정도 필요하니까요.
이것도 장식으로 쓸 겁니다. 좀 씨가 있으면 씨를 좀 빼내세요. 이렇게 야채를 살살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또 여기서 또 다른 팁이 있는데, 여기에 당근채라든지 아니면 오징어채 그런 거 있잖아요. 북어포 넣으면 맛있습니다. 북어포를 아주 얇게 썰어가지고 같이 무치시면 맛있어요. 네. 그리고 골뱅이를 지금 넣습니다. 여기다. 자, 소스 한 국자 정도 넣으시고요. 너무 많이 드시면 숨이 많이 죽어요. 그래가지고 살짝만 맛만 나게 묻혀주십시오. 지금 빨리 드실 거라면 소스를 많이 드셔도 돼요. 골뱅이가 좀 보이게 담으시면 돼요. 그냥 골뱅이만 골라서 먹을 수 있게 이 정도 넣으시고, 그리고 한 국자 좀 충분히 섞어주세요. 네, 위에 올리시고, 그리고 그릇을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천천히 돌리고 이거를 살짝 이렇게 눌러줍니다. 깨를 부셔주면서 깨를 올려주면 돼요. 네, 여기다가 참기름, 참기름 조금만 넣으시면 좋습니다. 살짝만. 네, 이 정도면 되고, 그리고 아까 썰었던 레몬으로 한 곳에 이렇게 장식을 해주시면 돼요. 네, 오늘의 요리 골뱅이 무침 완성되었습니다. 네, 오늘의 요리 골뱅이 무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부탁드립니다. 아, 네, 일단 골뱅이를 집어서 딱 들어서 이 소스에 딱 묻힌 다음에 먼저 골뱅이를 먹어보는 겁니다. 음, 음, 어, 엄청 부드럽네. 음. 이 소스의 맛은 어떠냐면요, 우리들이 만들 때 초고추장 넣잖아요. 아니면 초고추장 이렇게 팩으로 나온 거, 그런 걸 쓰시는데, 그런 거를 먹으면 뭔가 텁텁함이 느껴져요. 그리고 입안이 좀 개운하지가 않아요. 근데 이 소스는 입안이 굉장히 깔끔하고, 아, 그 단 게 막 그 설탕의 단 거보다는 뭔가 오렌지와 그런 귤이나 아니면 사과의 그런 단, 단맛, 아주 자연스러운 단맛이 있으면서 매콤함도 아주 적절하고, 음, 뭔가 전통적인 한국의 그런 맛은 아니에요. 근데 되게 세련되고 되게 깔끔하고 뭔가 영양소가 많을 것 같은 그런 건강한 맛. 그러면 요번에는 이 레몬을 한번 뿌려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럼 더 상큼한 맛이 나겠죠? 음. 그리고 요 요리는 정말 차가워야 돼요. 이런 상추나 소면이나 아니면 이 골뱅이 굉장히 차가워야 됩니다. 소스도 굉장히 차가운 게 되게 좋아요. 음. 음. 네, 다음에도 더욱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